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 MC를 맡은 주찬인데요. 저희의 출연 소식을 듣고 많은 골드니스 분들께서 질문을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어, 네네.
과연 어떤 질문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 활동 리플레이에서 가장 리즈인 멤버는 누구인 것 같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주찬, 동현, 승민.
어?
그러니까 여기 있어서 그런 말이 아니라 지난번 활동을 따라할 때는 잘 못 느꼈던 사람들이거든요. 부상해가지고.
저 한 대만 때리고 시작을 했습니까?
아, 지금 모니터 보는데 진짜 깜짝 놀랐다 진짜로. 동현이 형도 이렇게 머리 좀 길렀잖아.
아,
형도
예, 예.
나는 뭐 했지?
좀 이제 관리하고.
자, 그러면 다음 질문.
<clears throat> 네.
최근 숙소 방배정을 다시 했다고 하는데 구성이 어떻게 되나요? 하셨습니다. 저는 주찬, 장준 이서 한 방을 쓰고 있고요. 이제 성윤 독방, 영택 독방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저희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민이 독방, 그리고 재현이 독방, 지범이 혼자서 쓰고 있고요.
야,
이제 저랑 승민이 형이 같이 쓰고 있습니다.
야,
예.
아, 동현, 승민이 좀 잘못 만난 것 같긴 해요.
네, 잘못된 만남이에요.
아,
네, 저는 형이랑 같이 쓰다가 혼자 쓰게 되었고, 형은 저랑 같이 쓰다가 승민이 형이랑 같이 쓰게 됐단 말이에요.
<laughs> 그죠, 그죠.
저한테 감사함을 많이 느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떠신가요?
보민이가 저를 놀릴 때는 조금 얄밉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보민이가 가장 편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생활적으로 불편한 건 없었잖아요, 딱.
진짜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승민이 형이랑 같이 쓰다 보면은 약간 승민이 형이 저도 몰랐는데 그 꼰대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예, 살짝 아이 동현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아하.
승민이 형은 터치를 하더라고요. 간섭이 좀 있어요, 이제.
본인은 TV를 설치하는데 저는 컴퓨터 책상을 설치하지 마라.
<laughs> 아, 약간 이기적이군요.
예, 약간 이런 느낌. 예, 그쵸, 그쵸, 그쵸.
잘못된 만남입니다, 이거.
예.
잘못됐네요.
또 보민이가 저를 잘 맞춰주기 때문에 저는, 예, 그래서 저는 보민이랑 썼을 때가 가장 행복했고, 승민이 형 같은 경우에는 안 맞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터치를 잘 안 하는군요. 네. 다음 질문은 좀 의아합니다. 주찬 씨는 멤버들이 다시 태어나고 싶은 멤버로 지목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딱 그건 있어요. 저는 저로 태어나고 싶은데 주찬이 형의 그런 음색은 가져오고 싶어요.
내 외모는 필요 없다 이거야?
지금 저 상황에서 주찬이 형의 음색 그리고 약간 노래하는 거는 좀 가져오고 싶어요.
지금 참 말 이상하게 하네. 너 없는 하루가 지독히 길어 온종일 추억만 되감아 걸어.
돈을 얼마나 벌어야 되는 거야.
자, 보민 씨 오늘도 형들을 킹받게 했나요? 특히 어떤 형을 킹받게 했나요?
지금이 킹 받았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그런 게 킹 받은 거죠.
지금이 가장 킹 받습니다.
주찬이 형에게 저로 태어나고 싶은데 주찬이 형의 음색을 갖고 오고 싶다, 이런 게 약간 좀 킹 받는 거긴 한데,
네. 참 말을 참 이쁘게 해요. 예.
참 근데 보민 씨가 아, 예.
자, 그러면 <laughs> 아, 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화를 참 이게 크게 내지 않게끔 이게 킹 받기 잘해요.
아, 이 선을 지키는 킹받음이 있어요.
예.
형들을 알기 때문에 그 선은 넘지 않습니다.
예, 참 신기합니다.
오.
다음 질문. 8월 28일 데뷔 5주년을 맞이하는데 5주년을 맞이해 니스들을 깜짝 놀래켜줄 만한 소식이 있다면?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제 저희 골든차일드 5주년, 일단 5주년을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이제 컨텐츠로 찾아뵙는 그런 것들도 항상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골든니스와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뜻깊은 걸 할 수 있을지 굉장히 회사랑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네. 네,
골디니스에게 추억이 될 만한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스포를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아, 이미 컨텐츠는 하나 찍었어요. 컨텐츠를 찍었습니다. 정말 이 스포는 회사에서 하지 말라 그랬는데 여러분, 이건 하이라이트니까요.
본편은 팬투 앱에서
만나요.
만나요.